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아, 오늘은 기원전 사백오십 년경 아, 이때 고대 그리스에서 그 아테네, 아테네에서 어, 최고 권력을 잡고 있었던 어, 페리클레스와 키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페리클레스는 어, 이 당시에 아, 민중파의 어, 그 영수, 어, 최고 지도자였고, 그 다음에 키몬은 귀족파의 최고 지도자였습니다. 이 사람들이 주로 활동하던 시대가 아, 기원전 사백오십 년, 육십 년 요때, 그러니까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 차로 일어났을 때 이 당시에 활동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어, 펠로폰네소스 어, 전쟁은 아, 고대 그리스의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서로 싸운 어, 대항한 전쟁입니다. 그래서 그 기원전 어, 사백구십구 년에 어, 이오니아에서 반란이 일어나면서 어, 페르시아가 그리스를 침공해 오기 시작해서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는 일 차 페르시아 전쟁, 아, 즉 그 그리스와 아, 페르시아 간에 붙었죠. 이때 그 기원전 사백구십 년에가 마라톤 전투였고, 그 다음에 십 년이 지난 후에 기원전 사백팔십 년 이 차 페르시아 전투, 이때가 아, 또 페르시아하고 그리스가 붙었죠. 그 당시에 붙었을 때 그리스 쪽에는 이제 아테네가 중심이 돼가지고 어, 스파르타라든가 코린토라든가 뭐 이런 그 어, 그리스 도시 국가들이 참여를 해서 그리스 연합군하고 어, 페르시아 하고 싸웠습니다. 일 차 페르시아 전쟁 때는 어, 다리우스 일 세에 페르시아가 공격을 해왔고, 이 차 페르시아 전쟁 어, 기원전 사백팔십 년에는 크세르크세스 일 세가 그리스를 공격을 해왔죠. 두 개 다 그리스 연합군이 숫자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승리를 하게 됐습니다. 이 차 페르시아 전쟁 때에 기원전 사백팔십 년에 유명한 전쟁이 살라미스 해전이 유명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페르시아 쪽하고 기원전 한 사백오십 년경에 그 그리스하고 이제 평화조약을 맺는데, 그 사이까지는 어, 커다란 전투는 없이 지나가게 되었고, 이 차 페르시아 전쟁 기원전 사백팔십 년 살라미스 해전 이후에는 아, 그리스 쪽에서 아테네가 델로스 동맹을 만들면서 아테네가 맹주로서 가장 강력하게 그리스 쪽을 그 통치를 하게 되죠. 근데 아, 기원전 이제 사백구십, 사백팔십 년부터 이제 아테네가 이제 델로스 동맹을 맺는데 비해서 스파르타는 이제 따로 펠로폰네소스 동맹을 맺으면서 아테네와 대항을 하게 되죠. 그러다가 기원전 사백육십 년에 드디어 아테네하고 스파르타가 서로 싸우게 되죠. 그게 이제 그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투입니다. 그래서 기원전 사백육십 년부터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까지 십오 년 동안 아테네와 스파르타가 싸우다가 결국에는 승리를 정하지 못하고 둘이 평화조약을 맺게 되죠. 이때 활동을 했던 사람들이 아, 활동의 주역들이 에, 그 아테네의 아, 민중파인 어, 페리클레스, 그 다음에 귀족파인 키몬, 이런 사람들이 주로 활동을 하면서 아, 스파르타하고 아테네하고 어, 비슷하게 막상막하로서 그냥 평화조약을 맺으면서 끝납니다. 그 다음에 거의 한, 에, 한 십오 년 동안 어, 둘이 평화를 유지를 하다가 아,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에 에, 다시 이제 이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나게 되면서 어, 기원전 어, 한 사백십일 년, 한 이십 년 동안 또 전쟁을 하게 되죠. 그러니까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은 한 십오 년 하다가 아, 끝났고, 어, 무승부로, 그 다음에 이제 한, 음, 한 이십 년, 에, 어, 그 다음에 이제 한 십, 십오 년, 어, 십오 년 정도 평화 기간을 갖고, 그 다음에 이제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에 다시 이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나는데, 어, 한 이십 년 동안 전쟁을 해서, 어, 기원전 사백십일 년에 드디어 결국에는 스파르타가 승리를 하면서 아테네가, 아, 쇠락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기원전, 에, 사백십일 년에 아테네가 쇠락을 하면서, 어, 지나다가, 아, 결국에는 이제 또 기원전, 어, 삼백삼십 년경에, 어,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이제 그 전 세계를 정복을 하게 되죠. 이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 아, 기원전 사백육십 년부터 사백사십오 년까지 십오 년 동안 이때 활동한, 어, 그 그리스 아테네의 지도자 페리클레스에 대해서 보면은, 어, 기원전 사백구십오 년에 태어나서 기원전 사백이십구 년에, 어, 육십육 살에 에, 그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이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사백, 기원전 사백삼십일 년에 시작이 됐으니까 그거 전쟁이 시작된 지 한 이 년 만에 어, 역병으로 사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페리클레스는 어, 고대 그리스의 정치가로서 어, 아테네의 황금 시대를 열었고 델로스 동맹을 만들어서 아테네 제국을 만들었습니다. 예술과 문학을 장려를 했으며 아크로폴리스의 파르테논 신전을 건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귀족파에 맞선 민중파가 지지를 했으며 아테네 민주주의 육성에 노력을 했습니다. 기원전 사백칠십이 년 스물세 살 때 행정관이 되었으며 기원전 사백육십삼 년, 어, 서른두 살 때, 어, 귀족파의 영수인, 어, 키몬을 기소를 하고 이제 그, 저, 이제 그 공격을 한 거죠. 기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때 그 정적인 키몬이 의외로 생각보다도 취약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겠습니다. 이때 그 다음에 이제 기원전 사백육십일 년 서른네 살 때 드디어, 어, 아테네의 최고 지위에 오르게 되고 이때부터 한 사십 년 동안 아테네의 어, 일인자가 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기원전 사백육십일 년 서른네 살 때 자기보다 열몇 살이 더 많은 귀족파인 키몬을, 어, 도편 추방으로, 어, 몰아냅니다. 어, 키몬에 대한 죄명은 스파르타에서 그 당시에 농노가 반란, 농노 반란이 일어났는데 이 반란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키몬이 스파르타를 도와주자, 지원해주자 했던 거를 빌미로 삼아서 민중파가 아 이거는 그 스파르타를 도와주는 거는 아테네의 배신행위다 라고 기소를 하면서 결국에는 도편 추방을 키몬을 시켜버린 거죠. 에, 그 다음에 이제 그 가장 강력한 정적 중에 하나인 에피알테스를 가 살해됩니다. 그래서 이 그 페리, 페리클레스의 독무대가 서른네 살부터 시작이 돼서 한 삼사십 년 동안 아테네의 최고 일 인자의 자리에 오르게 됩니다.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 기원전 사백육십 년부터 사백사십오 년까지 십오 년 동안에 그 스파르타의 그, 그 펠로폰네소스 동맹과 아테네의 델로스 동맹이 싸우게 된 거죠. 그래서 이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났을 때, 시작이 됐을 때 페리클레스의 나이는 서른다섯 살, 그 다음에 이 끝났을 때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에는 오십 살 해서 그 가장 젊은 시절을 펠로폰네소스 전쟁과 함께 보내게 된 거죠. 그 다음에 기원전 사백사십오 년 마지막 해에 드디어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삼십 년 평화조약을 맺게 됩니다. 그래서 아테네는 바다를 지배하고 스파르타는 육지를 지배하는 기존의 형태를 유지한다는 것을 계속 하게 됩니다. 에, 이때 그 일 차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일어난 것은 기원전 사백육십 년인데 이때의 그 전쟁의 시작은 뭐냐면은 아테네가 이때 이제 가, 그 가장 그 강력한 그 맹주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아테네가 메가라하고 어, 아르고스하고 동맹을 또 맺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스파르타가 반발을 하면서 전쟁이 일어난 거죠. 기원전 사백오십사 년 어, 마흔한 살 때는 어, 이 페리클레스가 시키온과 아카르나니아를 공격을 하게 됩니다. 이 전쟁 기간이죠. 그래서 뭐 서로 스파르타와 아테네고 서로 치고받고 어, 이겼다 졌다 뭐 이거를 십오 년 동안 계속을 하는 거죠. 기원전 사백오십일 년 어, 마흔네 살 때 드디어 어, 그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한참 어, 진행 중일 때 어, 키몬이 그 추방되었다가 다시 귀국을 하고 어, 키몬은 오자마자 군사와 해외의 그 전쟁 지휘를 맡기로 하고 어, 페리클레스는 어, 내정을 맡기로 어, 둘이 협력을 하기로 합니다. 마흔네 살 때. 그러다가 아, 이 년이 지난 어, 기원전 사백사십구 년 페리클레스가 마흔여섯 살 때 이 그 키몬이 나이가 좀 더 한 십, 열 몇 살 더 많기 때문에 키몬이 병으로 죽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페리클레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